이번 시간은 카드 매출 자료 불러오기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카드 매출 자료를 조회하기 위해서는 여신금융협회 사이트에 회원가입이 되어 있어야 하며 여신금융협회 로그인 정보를 기초정보에 여신금융협회 설정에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신금융협회 설정 메뉴 접속 시 여신금융협회 홈페이지에 바로 접속하실 수 있으며 회원가입 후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카드 매출관리 설정에서 과세, 면세, 영세 중 거래 유형을 설정합니다. 카드 매출 현금 영수증 전표 처리 시 집계하여 일자별 한 건으로 처리할지 건별로 각각 전표 처리할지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설정을 완료하였다면 다시 카드 매출 정보 불러오기 메뉴로 이동하여 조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가서비스에 카드 매출 정보 불러오기를 클릭합니다. 또는 세무신고에 매출 증빙에 신용카드에서도 조회 가능합니다. 조회할 기간을 설정하신 다음 카드 매출 자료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면 화면상에는 보이지 않지만 여신금융협회 사이트에 접속하여 기간 내 카드 매출 자료를 조회해서 프로그램에 자동으로 등록해줍니다. 자료 조회 후 만약 과세 유형을 변경해야 한다면 해당 내역을 선택 후 과세 버튼을 클릭하여 과세 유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조회된 자료는 선택하여 전표 처리를 해주시면 그리드 우측에 전표 번호가 생성되며 거래전표 증빙 문서에 메인 매출 거래 입력에 매출 전표가 자동으로 입력되어집니다. 카드 매출 발생 시 추후 카드사에서 수수료를 제외한 금액을 회사 통장으로 입금해 주는데요. 카드 매출 내역이 통장으로 입금되면 입금 예정 내역에서 조회 가능합니다. 입금 예정 내역 탭에서 기간을 설정 후 카드 입금 자료 불러오기를 클릭하시면 카드사에서 수수료를 제외하고 입금된 금액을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입금된 내역을 선택하여 전표 처리하시면 거래전표 증빙 문서에 경비 결제전표 입력에서 전표가 자동으로 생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카드 매출 자료 불러오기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